이 간첩 성시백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흉악한 간첩이냐, 이거는 다른 사람도 아닌 북한의 최고 지도자로 급부상을 한 김일성이가 직접 본인이 난파시킨 간첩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급의 간첩이었습니다. 북한의 평양에 있는 혁명열사릉에 있는 그 성시백의 묘지인데요. 성시백 동지 남조선 혁명가, 1997년 5월 26일 날 북한의 노동신문이 성시백의 김구 공작과 관련해서 성시백 동지는 4월 남북연석회의를 성과적으로 보장하기 위하여 위대한 수령님의 높으신 권위를 가지고 극단한 반동분자로 있던 김구 선생을 돌려세우는 사업체에도 큰 힘을 넣었다. 노동신문의 보도입니다. 이 성시백이라는 사람이 김일성으로부터 막대한 공작자금을 가지고 남한으로 침투를 해서 이 돈으로 무엇을 했느냐? 신문사를 매입을 했습니다. 서울에 있던 10개 신문사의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 10개 신문사의 사주 신분으로 그 당시에 제헌의회 선거가 있을 때 제헌의회에 출마를 했던 의원들에게 접근을 해서 돈으로 매수를 하고 기사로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헌의회 의원들을 포섭을 했고, 자기가 포섭을 한 그 의원들이 1949년에 국회에서 미군 철수 요청을 하는 그런 결의안을 냈다가 이 국회 프락치 사건의 배후 인물로서 역사에 등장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성시백은 이런 뭐 국회 프락치 사건뿐만이 아니고요, 뭐 정계, 행정부, 군부, 뭐 온갖 곳곳에 이 북한 간첩망을 가동을 해서 엄청난 대남 공작을 했습니다만은 이 친구가 1949년 5월 15일 날 체포가 돼가지고 조사가 미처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6.25가 터져서 1950년 6월 27일, 그러니까 서울이 인민군에게 점령되기 하루 전날 총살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성시백이가 그 당시에 남한의 지도부를 대상으로 어떤 공작을 했는지 하는 내용이 묻혀져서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거물 간첩입니다. 성시백이가 어떤 식으로 인물을 포섭했는지 하는 포섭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증거물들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김구가 무슨 통일 열망을 뭐 앞장서서 시행을 하다가 뭐 그 산화를 한 민족의 영웅으로 이렇게 추앙을 하는 그야말로 정말 비이성적인 우상을 만들어내서 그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김구를 추앙하면 대한민국은 뭐가 됩니까? 바로 이 사람들의 김구 추앙은 대한민국 지우기, 대한민국 없애버리기, 대한민국에다가 똥물을 퍼붓기, 대한민국을 부정하기의 행위라는 사실을 이런 시간을 통해서 절실하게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편은 이런 역경을 뚫고 건국을 위한 이승만 대통령의 국민을 향한 외침을 소개해줄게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